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라디오 코알라입니다. 오늘은 시빅 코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시빅은 이더리움 블록체인 기반의 디지털 자산 지갑으로 디지털 자산 저장과 신원 보증 기능을 지원합니다. 유저들을 시빅 플랫폼을 통해 가상세계에서 자신의 신원을 보증할 수 있으며 신원 검증자에 의해 증명된 유저의 기록은 블록체인에 기록됩니다. 서비스 이용자들이 유저의 신원을 확인하고자 할 때 유저의 동의하에 해당 정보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시빅 토큰은 시빅 생태계 안에서 사용되는 화폐입니다. 정보통신의 발달이 고도화됨에 따라 개인의 프라이버시 침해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상황에서 시빅의 개인 데이터 보안 솔루션은 시장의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시빅은 유저의 개인 데이터를 오직 유저의 모바일 장치에 기록하는데 이를 통해 개인 데이터에 대한 중앙화된 통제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향후 시빅은 블록체인 기반의 안전한 신원 증명 플랫폼으로 높은 상용성 기반의 서비스 범위를 확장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시빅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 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시빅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